밤잠설치시는분 필수템. 야, 이 하우스윗 자미스윗 흑하랑 상추 액상 스틱 진짜 좋아. 요즘 애들이 잠을 잘 못 자서 걱정했는데 이거 먹이고 나서 완전 달라졌어. 사과 맛이라 맛도 좋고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잘 먹더라고. 락투신이랑 엘테아닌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잠드는 것도 빨라지고 푹 자는 느낌 진짜 추천해. 편하게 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외출할 때도 간편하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쓸 수 있어. 아이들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까지 챙길 수 있으니 걱정 없이 주기 좋은 것 같아. 무설탕이라 충치 걱정도 없고 진짜 이거 강추야. 야, 진짜 액상차 완전 대박이야. 흑하랑 상추랑 대추, 타트체리 조합이라는데 맛도 좋고 숙면에 도움 준다고 해. 많은 사람들이 자기 전에 한 포씩 마시니까 몸이 편안해지고 잠이 잘 온다고 하더라고. 개별 포장이라서 여행 갈 때도 간편하고 무감미료라서 건강에도 좋고 진짜로 피곤해서 잠 못 자는 사람들한테 강추야. 내가 먹어봤는데 맛도 기대 이상이어서 놀랐어. 이거 한번 시도해봐. 나중에 효과 좋다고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. 와, 흑하랑굿드림티 진짜 좋아. 숙면을 원하는 사람한테 완전 추천해. 몇 명이 사용해봤는데 잠이 잘 온다는 후기들이 많더라고. 특히 처음 며칠 동안은 진짜 꿀잠 잤다는 얘기가 많고 맛도 의외로 괜찮다고 해. 물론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지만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경험을 했어. 유기농 상추로 만든 티백이라 그런지 건강에도 좋을 것 같고 불면증 고민하는 친구들한테 꼭 한번 써보라고 말하고 싶어.